허락하여 주시고 은혜 받게 해주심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과 존귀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저희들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수군거리며 다투고 논쟁하며 육신적으로 살았습니다. 주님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삼천리 금수강산이 복음화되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통일되어 하나님 무너진 교회가 수축되며 대한민국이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날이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대통령과 이정자 공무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세계 으뜸 국가로 만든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아끼는 중국과 소련, 일본 등 주변 국가들의 여리고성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힘으로는 무너뜨릴 수가 없습니다. 주님, 사장 목사님들과 천만 성도들의 기도로 이제 이 주변의 여리고성을 무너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경제가 이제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원하옵기는 경제대국이 되어서 선교사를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파송하는 대한민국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는 길은 오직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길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대한민국을 다시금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 간절히 바라고 원하기는 주님께서 황앤씨 로펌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준비된 주님의 일꾼들 삼천 명을 보내주시어서 이 로펌이 세계를 품는 정말로 기적의 로펌이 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장로님의 뜻인 백개 교회의 건축과 인천 성서신학이 건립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제 이 로펌이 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 이 시간 겸손히 머리 숙인 우리 모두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이제 좋은 교회 신재철 목사님 말씀 선포하십니다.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성령 충만히 내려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